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자, 우리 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가정에서 또 우리가 서 있는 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우리 예배를 기뻐 받아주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 함께 찬양하며 예배하겠습니다. 함께 예배하자, 예배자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드릴 예배를 위해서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함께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저희의 시선과 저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맞춰주시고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서 예배드릴 수 있는 마음과 믿음을 주세요. 오늘 예배 가운데 저희를 만나주시고 말씀해 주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이 예배 처음과 끝 모두 주님께 맡겨드리니 친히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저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이사야 12장 2절 말씀입니다. 이사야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친구들은 그 성경책에 보면 까만색 색인 구약 부분에 있죠. 이사야는 아사렘의 이 사 부분이 이사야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사야의 12장 2절 말씀을 함께 읽을 텐데 우리 친구들 성경책에서 오늘 말씀을 찾고 전사님과 함께 읽겠습니다. 이사야 12장 2절 말씀 시작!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자, 우리 초등부 친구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사기 두 번째 기드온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저번 8월에는 예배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들었고 이번 9월에는 사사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다고 말했었죠.
그래서 저번 주에는 사사기 첫 번째 말씀으로 약속에 대한 말씀을 나누면서 계속해서 하나님과 약속했던 것들을 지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함께 봤습니다. 약속을 계속 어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봤던 사람을 사용하셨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약속을 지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서 크게 크게 사용하셨던 사람인 기드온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약속한 것들을 또 지키지 않아서 하나님께서는 미디안 사람들을 사용해 혼나고 있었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쳐들어와서 힘들게 농사지은 것들을 다 빼앗아가고 괴롭히고 있었죠. 이렇게 미디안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힐 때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기드온, 이 기드온은 어디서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들이 무섭고 두려워서 숨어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미디안 사람들이 무서워서 숨어서 일을 하고 있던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천사가 찾아옵니다. 이 하나님의 천사가 기드온에게 찾아와서 무슨 말을 했을까요? 하나님의 천사는 무서워하고 있는 기드온에게 미디안 사람들과 싸워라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잘못했다고 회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드온을 사용하실 생각이셨어요. 미디안 사람들과 싸우라는 말을 들은 기드온은 어땠을까요? 바로 용기 있게 싸우러 갔을까요? 아닙니다. 기드온은 그 말을 들은 뒤에도 여전히 무서워했고 겁이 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용기를 주시고 기드온과 끝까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기드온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해서 그날 밤 미디안 사람들이 믿던 바알 제단을 부셔버립니다. 그 겁 많던 기드온이요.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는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잡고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기드온을 하나님께서는 크게 사용하셨습니다. 자, 우리 초등부 친구들, 우리가 몸이 아플 때 약을 찾고 약을 먹듯이 우리가 두려울 때, 우리가 무서울 때, 또 우리가 용기가 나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으면 됩니다.
지금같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모두가 두려워하고 있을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더욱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본 기드온처럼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용기 주시고 또 힘을 주실 거예요. 그리고 그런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께서는 크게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만 의지했던 기드온처럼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예배해서 기드온처럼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함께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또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만 붙잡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본 기드온처럼 우리 초등부 친구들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용기 주시고 또 크게 사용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더욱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은 우리 친구들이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봉헌 찬양인 오병이어를 함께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예물 드리겠습니다.
조그만 아이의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예수님 축사하시고 5,000명 먹이셨네. 보잘것없는 어린아이의 정성, 그 작은 헌신이 굶주린 많은 사람들 먹이고도 남았네. 예수님 나도 그런 아이가 되기 원합니다. 나의 작은 정성 축사하시사 세상 사람들에게 나누게 하소서. 나의 작은 마음 받아주소서. 예수님 굶주린 많은 사람의 마음 주의 사랑으로 채우게 하소서.
자, 우리 드린 예물을 위해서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초등부 친구들 이 시간 주님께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주님께 귀한 예물 드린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또 한 주 동안 살아갈 때 주님 말씀 의지하며 하나님 손 붙잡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위로해 주시고 또 지치지 않는 힘 허락해 주세요. 질병 가운데 피해 없도록 주님께서 항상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항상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함으로 초등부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